김희원의 서브. 아, 김희원 선수도 강한 서브 만들어냈습니다.
서브퀸 김희원. 아, 또 한 번 서브 득점. 기록이 배신하지 않는군요. 네. 제가 어떻게든 찾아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어, 연속 서브 에이스예요.
아, 김희원 선수 이번에도 서브 득점! 세 번 연속 득점을 만들어냅니다.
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요. 전 제가 미국에 갔다 온 줄 알았습니다, 지금.
김예슬의 서브 들어갑니다.
자, 네트를 타고 넘어가네요.
김예슬 선수가 서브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오 대입니다.
아, 지금도 연속 득점!
아마 숙명여대 선수들이 보면서 데뷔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서브 득점! 오늘 한 배짱을 흔들어 놓는 최후의 발악의 서브가 위력적입니다. 한 점차까지 추격하고 있는 최후의 발악. 서브 득점이에요. 사이드라인에 걸쳤습니다.
리시브 실패했습니다.
이번에도 서브 날카롭습니다. 또 한 번 서브 득점. 다양한 코스에 다양한 위치로 꽂아 넣는 손주희 선수의 서브입니다.